수명을 줄이고 살이 찌게 만드는 음식 탑3. 식탁에서 이 음식만 빼도 10년은 더 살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덤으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통증의학과 전문의 유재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건강한 음식이라고 믿고 먹었던 음식들 중에 사실은 우리의 수명을 줄이고 살까지 찌게 만드는 식탁에서 반드시 빼야 할 음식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3가지 음식이 무엇인지 궁금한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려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수명을 줄이고 살이 찌게 만드는 음식 첫 번째, 가공육입니다. 가공육은 소세지나 햄, 베이컨, 살라미처럼 가공 과정에서 방부제, 보존료, 인공첨가물이 들어간 육류를 말합니다. 이런 가공육에는 특히 아질산염 등의 보존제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위산과 반응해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공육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대장암이나 위암, 췌장암 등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가공육에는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있어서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이 집중하셔야 할 중요한 사실 하나 더. 가공육은 고염분 식품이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고 체내 지방이 더 쉽게 저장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고염분 식품은 물살을 유발해서 몸이 쉽게 붓고 체중이 늘어난 듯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결국 가공육을 자주 섭취하셨을 때는 발암물질이 잘 생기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되면서 수명이 단축될 수 있고 고염분, 체내 염증 증가로 체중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염증 증가로 인해 피부 탄력 저하와 노화가 촉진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공육은 일상에서 최대한 줄이고 자연 위주의 단백질, 예를 들면 삶은 달걀이나 생선, 닭가슴살 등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건강과 다이어트를 동시에 챙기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수명을 줄이고 살찌게 만드는 음식 두 번째, 생과일 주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과일 주스를 건강한 음료라고 착각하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과일은 착즙해서 마시는 순간 건강에 좋던 성분은 빠지고 몸에 해로운 당분만 남게 됩니다. 왜일까요? 과일에는 원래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식이섬유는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돕고 포만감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주스로 만들면 이 식이섬유가 다 제거되고 순수한 과당과 포도당만이 남게 됩니다. 식이섬유 없이 당만 농축된 생과일 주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돼서 지방 저장이 더 쉽게 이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이 지속적으로 급격하게 변화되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당뇨병, 지방간, 복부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혈관과 세포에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노화 속도도 빨라집니다. 결국 앞선 가공육과 마찬가지로 생과일 주스를 자주 마시게 될 경우 수명 단축과 지방 축적, 피부 노화까지 촉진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과일을 건강에 도움이 되게 먹기 위해서는 통과일을 꼭꼭 씹어 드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요. 수명을 줄이고 살이 찌게 만드는 음식 세 번째, 시리얼입니다. 시리얼, 특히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침 식사용 시리얼의 포장지를 보면 고섬유질, 비타민 강화, 저칼로리 이런 문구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시리얼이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착각하시는데요. 무가당 통곡물 시리얼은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시리얼은 정제탄수화물과 당의 조합입니다. 시리얼은 옥수수나 밀, 쌀과 같은 곡물을 가공해서 만든 뒤 그 위에 설탕과 향료, 색소를 입히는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시리얼의 성분표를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설탕, 말토덱스트린, 포도당 시럽 같은 고혈당 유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사실상 과자를 먹는 것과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시리얼은 우리 몸에 들어가자마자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서 지방으로 쉽게 저장되는 살이 찌기 쉬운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시리얼을 먹으면 하루의 대사작용을 망치고 포만감이 낮기 때문에 폭식 유발, 나아가 졸음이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게다가 시리얼에 들어있는 인공첨가물과 정제당은 장 건강을 망치고 염증 반응을 유도해 세포노화와 면역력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시리얼을 꼭 먹고 싶다면 앞서 언급드린 무가당 통곡물 시리얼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무가당 통곡물 시리얼은 어떻게 골라야 할까요? 첫 번째, 재료가 귀리, 현미, 통밀인지 확인하시고, 두 번째, 포도당, 말토덱스트린, 액상과당이 들어가지 않는지, 세 번째, 성분표의 5개 이하, 설탕 5g 이하의 시리얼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아침 식사는 시리얼보다는 오트밀과 그릭 요거트, 견과류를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매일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몸이 건강해질 수도 있지만 수명이 줄고 살이 찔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음식은 여러분의 식탁에서 꼭 줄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몸은 작은 식습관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다뤘으면 좋겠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통증싹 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